그 믿음의 위대한 가문 출신이었던 사람이 나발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얘들아, 이 사람은 갈렙 자신의 조상의 믿음과 전혀 다르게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이해가 되는 말씀이라는 거죠. 어, 서, 여기서 뭐 말씀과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노트에 한번 써놓읍시다. 부모님의 신앙이 나의 신앙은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좋은 친구, 좋은 믿음의 친구와 내가 함께한다고 해서 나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은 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나발이라는 사람을 통해서도 알게 됩니다. 어, 조상이 갈렙이었든, 저 보세요. 조상이 여호수아였든 상관없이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 기독교 학교를 다니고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고 엄마 아빠가 뭐 여러분 난다긴다 아무리 선한 일을 귀한 일을 하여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오늘 그런 생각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나님 만나는 게 중요하고 내가 기도하는 게 중요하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게 중요하지, 엄마 아빠 친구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아도 사실 그것은 나와 전혀 별로 상관이 없는 일이라는 것을 나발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다윗이 마온 지역에서 나발과 아비가일을 만났어요. 아비가일을 만났는데 성경은 나발이 또 엄청난 부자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 읽진 않겠지만 다윗이 나발에게 그 음식을 요구합니다. 잔치를 하고 엄청난 부자였기 때문에 그 다윗이 무언가를 요구했을 때 선한 마음으로 내어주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요구를 한 것인데 나발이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에 있는 말씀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누구냐라는 말의 의미는 다윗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냐라는 말이에요. 이런 거예요. 정말로 정말로 나발은 다윗이 누군지 몰랐어요. 우리가 친구들끼리 어떤 일을 할 때 어, 내가 좀 뭐가 부족해 필요해라고 얘기했을 때 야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게 내가 너를 모른다는 의미는 아닌데 나발은 정말로 다윗이 누군지 몰랐어요. 다윗이 도대체 누군데, 다윗이 어떤 사람인데 라는 말을 나발이 다윗이 도움을 요청했다는 말을 듣고 하게 됩니다. 중요한 얘기는 나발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다윗은 그 당시에 사울에게 쫓기고 사울이 많은 군대를 이끌고 갈 만큼 다윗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소위 말하는 핫한 인물이었죠. 전쟁을 하고 돌아올 때마다 승리했던 사람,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다윗. 그래서 다윗이 지나갈 때마다 어린아이들이 노래를 만들어서 불러서 기억할 만큼 다윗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이야기인데, 신기하게도 놀랍게도 나발은 다윗이 정말로 누군지 몰랐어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느냐? 노트에 한번 써놓읍시다. 나발은 이렇게 써놓으세요. 자신 안에, 풀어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자신 안에 갇혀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자신 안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의 일에 전혀 관심이 없어요. 이 말씀 그대로 보면. 그런데 성경의 이야기를 풀어서 이렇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노트에 이렇게 써놓읍시다. 나발은 하나님의 일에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다윗이 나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을 승리를 하든 엄청난 승리를 거두고 무슨 일을 하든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의 승리를 곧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했었던 일들이었는데 나발은 그 일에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 전혀 그 일에 마음이 없던 사람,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일하심에, 하나님의 능력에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이 나발이었, 어, 나발이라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앞에서 말씀 나눴던 것처럼 나발은 엄청난 부자였대요. 하나님이 특정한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축복하신 사람이었다는 것, 그리고 앞에 말씀 나눴던 것처럼 갈렙의 후손이었다는 것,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충분히 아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충분히 알만한 사람이었는데, 따라합시다. 나발은 하나님의 일에 전혀 관심이 없었다. 그것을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 두 번에 걸쳐 좀 이 말씀을 나눌 건데 오늘 나발에만 좀 집중해서 말씀을 나눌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무시하는 것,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없는 것, 하나님이 나와 상관없다고 여기는 것을 두 단어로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맞아요. 교만이. 써놓으세요. 교만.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없는 것. 여러분, 교만은 하나님보다 내가 잘났어, 우월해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당연히 교만이죠. 그런데 성경은 놀랍게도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없는 것도 뭐라고 얘기한다고? 교만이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보이시는 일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 그것을 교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쭉 밑으로 내려와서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 건데요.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치심에 동그라미, 치심에. 여러분, 치셨다는 말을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전쟁을 걸다, 싸움을 걸다 이런 의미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정리합시다. 하나님이 교만한 나발에게 뭘 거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전쟁을 거셨다는 거예요. 싸움을 거셨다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다 같이 아멘. 노트에 써놓읍시다. 겸손이라는 것은 반대로 교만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에게 관심이 없는 것이라고 한다면 겸손은 뭘까? 그러면 노트에 이렇게 한번 정리해서 써놓을까요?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있는 것, 하나님의 마음에 내 마음과 생각이 있는 것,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내 마음이 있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기대하고 내 마음이 가 있는 것을 성경은 겸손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겸손이라는 것은 자리를 양보하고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미덕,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하실지를 기대하고 그 일에 마음을 두고 그 일에 관심을 쏟고 그 일을 실제로 하나님이 행하셨다고 내가 인정하고 아는 것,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겸손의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겸손한 삶, 교만한 삶이 아니라, 나발과 같이 교만한 삶이 아니라, 우리식으로 이렇게 정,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 한번 보세요. 옆에 있는 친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이 학교 가운데 인도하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아멘. 진짜 실제로 한번 옆에 친구 한번 보세요. 옆에 친구 있는 친구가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오 년이 됐든 그 친구가 이 등대교육 공동체 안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분명히 그 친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시기 위해서 이곳 가운데 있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것도 아멘. 여러분 믿으시죠? 그런데 교만은 뭐냐면 그 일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얘가 그렇게 되는 게 무슨 상관인데, 내가 공부하고 내 점수 올라가고 내가 멈, 내가 즐겁게 이곳에서 내가 살아가는 게 중요하지, 옆에 있는 나의 친구가 그렇게 변하는 게 무슨 상관인데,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 나발과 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성경은 교만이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럼 겸손은 뭐야? 다시 한번 옆에 있는 친구 보세요. 이 친구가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될 것을 믿는 것, 이 친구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될 것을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겸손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정리합시다. 우리가 교만한 인생을 살지 않고 겸손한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노트에 써놓으세요. 내가 오늘부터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뭘까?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여러분, 나발이 다윗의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다윗이 누구인지 나발이 알았다면, 초등학생들 한번 대답해 보세요. 나발이란 사람이 다윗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 줄 알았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는 전쟁마다 승리하는 사람인 줄 알았다면, 다윗이 음식을 요구했을 때 나발은 어떻게 했을까? 음식을 줬겠죠. 그죠? 당연하죠. 왜? 왜 음식을 줬을까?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다윗이 수가 틀려서 나발의 가문을 치면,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나발의 가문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박살이 나죠, 당연히. 왜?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이 하는 모든 전쟁마다 승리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발이 다윗이 누구인지 알았다면 다윗을 그렇게 함부로 하지 않았을 거예요. 나발이 다윗이 누구인지 알았다면 다윗에게 다윗이 누구야? 그게 누구야? 나랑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다윗이 정말로 누구인지 알았다면 조금만 더 마음을 써서 다윗이 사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인 것을 알았다면, 제가 만약에 나발이었어도 맨발로 뛰어나가서 다윗을 영접했을 겁니다. 맨발로 뛰어나가서 다윗에게 모든 것을 다 줬을 거예요. 왜? 다윗이 어떠한 사람인지 알았기 때문에. 그런데 놀랍게도 나발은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를 몰랐습니다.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 나발의 관심은 어디 있었을까? 말씀을 보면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죠. 자기가 가진 재물들, 자기가 가진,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것들에 관심이 있었지 그 외 모든 것들은 관심이 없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겸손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께 날마다 물어야 됩니다. 나발이 다윗의 그 요구를 들었을 때 하나님에게 기도했다면, 하나님에게 이것을 해야 될 것을 물었다면 알려주셨을 것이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나발이 아무리 자기 중심적인 사람, 자기 안에 갇혀있는 사람, 엉망인 사람, 자신의 재물에 중독되어 있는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정말 인생의 중요한 질문에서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질문했다면 하나님은 나발에게 분명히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셨을 것이고 다윗에게 어떻게 하라는 명령을 하심으로 나발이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나발은 묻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얘기예요. 왜 묻지 않았을까? 그 전에도 묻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에도 묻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이 왜 부자인지 뭐 했기 때문에? 묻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이 왜 이러한 축복을 누리고 있는지 뭐 했기 때문에? 묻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삶에도 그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세상과 다르게 이곳에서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의 특별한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도 동의하시면 아멘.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그 축복이 우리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게 하신 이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리가 묻지 않으면, 이 학교 다니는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예배를 드리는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내가 친구를 사랑하고 이 옆에 있는 친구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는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나발과 같이 나의 삶 가운데 주어진 것들을 하나님에게 묻지 않으면, 따라합시다. 나는 교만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 똑같은 문제로 적용할 수 있어요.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 그때 뭐 해야 돼요? 대답해 주세요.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뭐 해야 돼요? 물어야 돼요. 묻지 않으면 뭐라고? 교만한 거라고. 삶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진로의 답이 막혀 있을 때마다 교만은 뭐예요? 하나님께 묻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왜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왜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물으면 어떤 삶? 겸손한 삶. 묻지 않으면 어떤 삶? 교만한 삶. 베드로전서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교만한 자와 싸움을 거시지만 하나님은 자신에게, 하나님에게 인생의 모든 문제를 묻지 않는 사람들에게 싸움을 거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겸손한 사람들, 작고 큰 거, 감정의 문제, 개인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진로의 문제, 공부의 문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묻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뭐 하신다? 보호하신다. 인도하신다. 이것이 나발이라는 사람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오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